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몰랐던 놀라운 수면의 비밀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수면제에 의존하지 않고도 깊은 잠에 빠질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경험하신 기적 같은 변화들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당장 달라진 수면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절대 중간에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 십 시에 잠자리에 들었는데 새벽 이 시, 삼 시까지 뒤척이며 잠들지 못하는 밤들. 겨우 잠이 들어도 새벽 사 시, 오 시에 깨어나서 다시 잠들지 못하는 답답함. 그래서 결국 수면제에 손을 뻗게 되지만 다음날 머리가 무겁고 온종일 몽롱한 상태가 지속되는 것 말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셨습니다. 올해 칠십이 세이신 박영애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잠을 못 자겠어요. 남편이 돌아가신 후로 삼 년 동안 제대로 잠을 잔 적이 없어요. 수면제를 먹어도 이 삼 시간 자다가 깹니다. 그러면 또 수면제를 먹고 이게 반복되니까 하루 종일 비실비실하고 기억력도 나빠지는 것 같고 정말 힘들어요. 박 할머니처럼 많은 분들이 수면제의 악순환에 빠져 계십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실천하신 후 박 할머니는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선생님이 알려주신 방법들을 한 달 정도 했는데 정말 신기해요. 밤 십 시 삼십 분에 자서 아침 육 시까지 푹 잡니다. 수면제도 끊었고 낮에도 활력이 넘쳐요. 이렇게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을 줄 몰랐어요. 과연 박 할머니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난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늘리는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 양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십 대에 비해 칠십 대는 멜라토닌 분비량이 약 칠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멜라토닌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잠에 빠지도록 도와주는 핵심 호르몬인데 이것이 부족하니 잠이 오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자연스럽게 멜라토닌 분비를 늘릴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빛을 제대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저녁 칠 시 이후부터는 집안의 모든 조명을 평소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 어둡게 해주세요. 특히 형광등이나 엘이디 조명의 밝은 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심각하게 방해합니다. 육십구 세 이정수 할아버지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저는 평생 일이 습관이 되어서 저녁에도 거실에서 밝은 조명 아래 신문을 보거나 티비를 보곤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 말씀대로 저녁 칠 시 이후에는 조명을 확 줄이고 구 시 이후에는 거의 촛불 정도의 은은한 조명만 켜놓으니까 정말 신기하게도 졸음이 오더라고요. 이정수 할아버지처럼 빛 관리만 제대로 해도 멜라토닌 분비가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체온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몸은 잠들기 전에 체온이 자연스럽게 일 이 도 떨어져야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손과 발의 말초 혈관이 확장되어 열을 방출해야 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 기능이 떨어집니다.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들기 일 시간 삼십 분 전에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해주세요. 물 온도는 사십 에서 사십이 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십오 에서 이십 분간 발목까지 담그고 계시면 됩니다. 족욕이 끝나면 발을 시원한 수건으로 닦아주세요. 이때 말초 혈관이 확장되면서 체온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깊은 잠으로 이어지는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칠십사 세 최순자 할머니는 이 방법을 쓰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족욕을 하고 나니까 발이 정말 따뜻해지면서 온몸이 나른해져요. 그리고 이상하게 잠자리에 들면 금세 스르르 잠이 듭니다. 예전에는 한 시간씩 뒤척였는데 지금은 십 분도 안 되어서 잠들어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호흡법과 근육 이완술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들기 전에 머릿속으로 온갖 생각을 하십니다. 자식 걱정, 건강 걱정, 경제적 걱정. 이런 생각들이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잠을 방해합니다. 제가 권하는 호흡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누워서 코로 사 초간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 다음 칠 초간 숨을 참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으로 팔 초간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이것을 사 오 회 반복해주세요. 이 호흡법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몸과 마음을 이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심박수가 분당 십 에서 십오 회 정도 감소하면서 자연스럽게 잠에 빠지게 됩니다. 육십칠 세 김철호 할아버지의 경험담입니다. 처음에는 호흡법이 좀 어색했어요. 그런데 하루 이틀 연습하니까 금세 익숙해지더라고요. 신기한 건 호흡을 하다 보니까 머릿속이 텅 비어지는 기분이에요. 평소에 이것저것 걱정이 많았는데 호흡에만 집중하니까 잡념이 사라지고 편안해져요. 네 번째로 중요한 것은 수면 환경을 최적화하는 것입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 에서 이십 도로 유지해주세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깊은 잠에 방해가 됩니다. 습도는 오십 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합니다. 베개 높이도 중요합니다. 목과 어깨가 일직선이 되도록 베개 높이를 조절해주세요. 너무 높거나 낮으면 목 근육이 긴장되어 잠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 이 에서 삼 시간 동안은 스마트폰, 티비, 컴퓨터 화면을 보지 마세요. 이런 디지털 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칠십 퍼센트 이상 억제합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까지 정말 중요한 정보들을 알려드렸는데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더 좋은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 식이요법과 수면, 유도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삼 시간 전에 끝내주세요. 늦은 시간 식사는 소화 과정에서 체온을 올려서 수면을 방해합니다. 대신 잠들기 일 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차를 마셔보세요. 우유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줍니다.
바나나도 훌륭한 수면 유도 음식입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서 근육 이완에 도움을 줍니다. 잠들기 삼십 분 전에 바나나 반 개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칠십일 세 서미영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평생 커피를 좋아했는데 오후 이 시 이후에는 커피를 끊고 대신 캐모마일차를 마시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에 꿀을 타서 마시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잠이 잘 와요. 여섯 번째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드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늦잠을 자거나 낮잠을 너무 오래 자면 밤잠에 영향을 줍니다. 낮잠은 오후 삼 시 이전에 이십 분을 넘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 이상 자면 밤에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햇빛을 쬐는 것도 중요합니다. 최소 십오 이십 분간 야외에서 햇빛을 받으면 생체 리듬이 정상화됩니다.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명상을 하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 걱정, 자식 걱정, 경제적 불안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십니다. 이런 스트레스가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켜서 잠을 방해합니다. 간단한 명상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들기 전 십 분간 조용한 곳에 앉아서 눈을 감고 호흡에만 집중해보세요. 들숨과 날숨을 천천히 관찰하면서 마음을 비워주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하시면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육십팔 세 박정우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사업을 하다가 어려움을 겪으면서 밤잠을 못 잤어요. 온갖 걱정이 머릿속을 맴돌면서 새벽까지 뒤척였거든요. 그런데 명상을 시작하고 나서는 머릿속이 맑아지면서 걱정이 줄어들었어요. 지금은 마음이 편안한 상태로 잠들 수 있어요. 여덟 번째는 운동과 신체 활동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수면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하지만 격렬한 운동을 저녁 늦게 하면 오히려 각성 상태가 되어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오전이나 오후 초반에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요가 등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현저히 개선됩니다. 특히 야외에서 하는 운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햇빛을 받으면서 운동하면 비타민 디 합성도 되고 생체 리듬도 정상화됩니다. 아홉 번째는 수면 보조제를 올바르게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수면제 대신 천연 보조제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을 이완시켜주는 미네랄입니다. 잠들기 일 시간 전에 마그네슘 이백 삼백 밀리그램을 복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멜라토닌 보조제도 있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저용량인 영 점 오 일 밀리그램부터 시작하세요. 너무 많이 복용하면 오히려 수면 패턴이 깨질 수 있습니다. 엘 테아닌도 좋은 선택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성분으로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열 번째는 수면 일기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수면 패턴을 파악하기 위해 수면 일기를 써보세요. 잠든 시간, 깬 시간, 밤에 깬 횟수, 아침 컨디션 등을 기록해보세요. 이렇게 기록하면 어떤 요인이 수면에 영향을 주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커피를 마신 날과 안 마신 날의 수면 차이, 운동한 날과 안 한 날의 차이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삼 세 장말순 할머니는 처음에 이런 상태였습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잠을 못 자겠어요. 밤 십일 시에 잠자리에 들어도 새벽 이 시까지 뒤척이고 겨우 잠들어도 새벽 사 시에 깨서 다시 못 자요. 낮에는 너무 피곤해서 소파에서 자꾸 졸다가 깨고 이런 게 반복되니까 우울해지고 짜증도 많이 나요. 장 할머니에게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차근차근 적용해드렸습니다. 첫 주에는 빛 관리와 족욕을 시작했고 둘째 주에는 호흡법과 수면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셋째 주부터는 규칙적인 산책과 식이요법을 추가했습니다. 한 달 후 장 할머니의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정말 신기해요, 선생님. 지금은 밤 십 시 삼십 분에 잠자리에 들어서 십일 시 전에 잠들어요. 그리고 아침 육 시까지 쭉 잡니다. 중간에 화장실 가는 것 빼고는 한 번도 안 깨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도 맑고 몸도 가벼워요. 낮에도 활력이 넘치고 우울했던 기분도 많이 좋아졌어요. 이처럼 올바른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누구나 좋은 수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갑자기 수면제를 끊지 마세요. 현재 수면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의사와 상담하여 서서히 줄여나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수면 개선 방법들을 한꺼번에 모두 시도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적용해 보세요. 급격한 변화는 오히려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최소 이 삼 주간은 꾸준히 실천해주세요. 수면 패턴이 바뀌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넷째, 만약 이런 방법들을 시도해도 수면 문제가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수면 무호흡증이나 하지불안증후군 같은 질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칠십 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당뇨병과 고혈압으로 약을 복용하고 계셨는데 수면 부족으로 인해 혈당 조절이 잘 안되고 계셨습니다. 선생님, 잠을 못 자니까 혈당이 자꾸 올라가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약 효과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김 할아버지에게 수면 개선 프로그램을 적용한 결과 세 개월 후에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잠을 푹 자니까 혈당도 안정되고 혈압도 많이 좋아졌어요. 의사 선생님이 약도 줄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몸도 마음도 건강해진 기분이에요. 이처럼 좋은 수면은 단순히 피로 회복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크게 개선시킵니다. 수면과 면역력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면역세포를 생성하고 회복 과정을 거칩니다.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 감기나 각종 질병에 쉽게 노출됩니다. 칠십오 세 이순희 할머니의 경우도 그랬습니다. 저는 잠을 못 자니까 자꾸 감기에 걸리고 몸살도 자주 앓았어요. 손자들이 놀러와도 아프니까 제대로 놀아줄 수도 없고. 수면 개선 후 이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감기도 안 걸리고 몸이 튼튼해져서 손자들과 공원에서 뛰어놀 수도 있어요. 정말 행복해요. 수면과 인지 기능의 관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독성 물질들이 제거되고 기억이 정리됩니다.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 치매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칠십칠 세 최봉석 할아버지는 기억력 저하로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많아져서 치매가 오는 건 아닌가 걱정이 많았어요. 특히 잠을 못 잔 다음 날에는 머리가 정말 멍해져요. 수면의 질이 개선된 후 최 할아버지는 큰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푹 자고 나니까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졌어요. 신문도 잘 읽히고 바둑도 예전처럼 잘 둘 수 있어요. 이제 실천 가능한 단계별 가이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주차에는 빛 관리와 수면, 환경 개선에 집중하세요. 저녁 칠 시 이후 조명을 줄이고 침실 온도를 십팔 이십 도로 유지하며 베개 높이를 조절해보세요. 이 주차에는 족욕과 체온 조절을 추가하세요. 잠들기 일 시간 삼십 분 전에 사십 사십이 도 물에서 십오 이십 분간 족욕을 해보세요. 삼 주차에는 호흡법과 이완술을 실천하세요. 사 칠 팔 호흡법을 매일 하시고 잠들기 전 십 분간 명상을 해보세요. 사 주차에는 식이요법과 운동을 추가하세요. 저녁 식사 시간을 조절하고 오전에 삼십 분 산책을 하며 커피 시간을 제한해보세요. 이렇게 단계적으로 접근하시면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을 평가하는 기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수면의 특징을 보면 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십오 분 이내이고 밤에 깨는 횟수가 일 회 이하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며 낮 동안 피곤하지 않고 감정 조절이 잘 됩니다. 만약 이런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차근차근 실천해보세요. 수면과 관련된 잘못된 상식들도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상식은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수면 시간은 줄어들 수 있지만 수면의 질까지 나빠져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 잘못된 상식은 낮잠을 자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후 삼 시 이전에 이십 분 정도의 짧은 낮잠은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잘못된 상식은 잠들기 전에 술을 마시면 잠이 온다는 것입니다. 알코올은 처음에는 졸음을 유발하지만 깊은 잠을 방해하고 새벽에 깨게 만듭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수면과 사회적 관계입니다. 외로움과 사회적 고립감도 수면의 질에 큰 영향을 줍니다. 가족, 친구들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규칙적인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육십육 세 한미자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돌아가시고 혼자 살게 되니까 외롭고 우울해서 잠도 안 왔어요. 그런데 경로당에 나가서 친구들과 이야기도 하고 같이 운동도 하니까 마음이 편해지면서 잠도 잘 오더라고요. 계절별 수면 관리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봄철에는 일조 시간이 길어지므로 수면 시간을 점차 조절하세요. 여름철에는 에어컨 온도를 너무 낮추지 말고 습도 관리에 신경 쓰세요. 가을철에는 일조 시간이 줄어들므로 오전 햇빛 쬐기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세요. 겨울철에는 실내가 건조하므로 가습기를 사용하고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과 관련된 응급상황 대처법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만약 삼 일 이상 잠을 거의 못 주무신다면 무리하게 잠들려고 하지 마세요. 침대에서 뒤척이는 시간을 줄이고 잠시 일어나서 조용한 활동을 하세요. 증상이 지속되면 의료진과 상담하세요. 수면 무호흡증을 의심해 볼 만한 증상들도 있습니다. 코골이가 심하거나 숨이 멈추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나 아침에 머리가 아프거나 낮에 심한 졸음이 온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보세요. 하지불안증후군의 증상으로는 다리에 벌레가 기어가는 느낌이 들거나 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 생기거나 가만히 있으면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많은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칠십팔 세 정계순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저것 해야 할 게 많아서 귀찮았어요. 그런데 하루하루 하다 보니까 습관이 되더라고요. 지금은 저절로 몸이 움직여요. 그리고 정말 잠을 푹 자니까 하루하루가 행복해요. 수면 개선의 장기적 효과를 정리해드리면 신체적으로는 면역력이 강화되고 혈압이 안정되며 혈당 조절이 개선되고 심혈관 건강이 증진되며 염증이 감소합니다. 정신적으로는 기억력이 향상되고 집중력이 증가하며 우울감이 감소하고 불안이 완화되며 인지 기능이 개선됩니다. 사회적으로는 가족관계가 개선되고 사회활동이 증가하며 삶의 만족도가 향상되고 독립적 생활 능력이 유지됩니다. 수면 개선을 위한 환경 체크리스트를 드리겠습니다. 침실 환경에서는 온도를 십팔 이십 도로 유지하고 습도를 오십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며 조용한 환경을 조성하고 어두운 환경을 유지하며 편안한 침구를 사용하세요. 생활 습관에서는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키고 오후 삼 시 이후 카페인을 피하며 저녁 늦은 식사를 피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수면 준비 단계에서는 족욕이나 따뜻한 샤워를 하고 호흡법이나 명상을 하며 독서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디지털 기기 사용을 중단하고 편안한 잠옷을 착용하세요. 이 체크리스트를 참고하여 본인에게 맞는 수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구 세 윤덕분 할머니는 평생 불면증으로 고생하셨던 분입니다. 선생님, 저는 어릴 때부터 잠을 못 잤어요. 결혼하고 아이들 키우느라 바쁠 때도 잠을 제대로 못 잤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나이도 많은데 고칠 수 있을까요? 윤 할머니처럼 평생 불면증으로 고생하신 분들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윤 할머니는 여섯 개월간 꾸준히 실천하신 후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아요? 칠십 년 넘게 못 잤던 잠을 이제 푹 잘 수 있다니. 손자들이 할머니가 많이 밝아지셨다고 해요. 정말 인생이 바뀐 기분이에요. 이처럼 나이나 기간에 상관없이 올바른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누구나 좋은 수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수면 개선 과정에서 흔히 겪는 어려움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일주일 정도는 새로운 습관에 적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족욕이 번거롭게 느껴지거나 호흡법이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움은 자연스러운 과정이니 포기하지 마세요. 이 삼 주차에는 약간의 개선을 느끼실 수 있지만 아직 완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가 가장 포기하기 쉬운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넘기시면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한 달이 지나면 새로운 수면 패턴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세 개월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수면 습관이 몸에 배게 됩니다. 수면과 계절 우울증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일조량이 줄어들면서 우울감이 증가하고 수면 패턴이 깨지기 쉽습니다. 이럴 때는 오전에 밝은 조명 아래서 시간을 보내거나 가능하면 짧은 시간이라도 햇빛을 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수면과 약물의 상호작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고혈압약, 당뇨약, 심장약 등을 복용하고 계시는데 일부 약물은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약물 복용 시간을 조절하거나 의사와 상담하여 수면에 덜 영향을 주는 약물로 변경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수면과 만성통증의 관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무릎 관절염, 어깨 통증, 허리 통증 등으로 인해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통증 관리와 수면 개선을 함께 접근해야 합니다. 칠십이 세 김용철 할아버지의 경우입니다. 무릎이 아파서 밤에 잠을 못 자겠어요. 돌아누울 때마다 아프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뻣뻣해서 힘들어요. 김 할아버지에게는 수면, 자세 교정과 함께 적절한 베개와 쿠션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또한 잠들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과 온찜질을 추가했습니다. 지금은 통증이 많이 줄어들었고 잠도 푹 잘 수 있어요. 무릎 밑에 쿠션을 받치고 자니까 훨씬 편해요. 수면과 수분 섭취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탈수 상태에서는 수면의 질이 떨어지지만 잠들기 직전에 너무 많은 물을 마시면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게 됩니다. 저녁 팔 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줄이고 대신 하루 종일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면과 가족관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수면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행복과 직결됩니다. 어르신이 잠을 잘 주무시면 낮에 더 활기차게 생활하실 수 있고 가족들과의 시간도 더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 이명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잠을 못 잘 때는 하루 종일 짜증이 나고 우울해서 아들, 며느리와도 자주 다퉜어요. 그런데 지금은 마음이 편안해져서 가족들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졌어요. 손자들도 할머니 집에 더 자주 놀러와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실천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위해 계속해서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삶의 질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좋은 잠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빛 관리부터 족욕부터 호흡법부터 무엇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매일 밤 깊고 편안한 잠에 빠져서 아침마다 상쾌하게 일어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한 수면으로 더욱 활기찬 노후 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분들도 좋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